31장. 애굽으로 원조를 구하러 가는 이들에게 상여 소리가 들려온다. 그들이 의지하는 것은 애굽의 많은 군마와 전차들 뿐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에게는 그들이 무슨 기대를 두지도 않는다. 애굽의 도움을 받아야 옳은지 그들은 주께 여쭈어 보지도 않는다. 유다의 통치자들은 슬기롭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여호와의 슬기로우심에 비할 수 있으랴. 그분은 자신이 할 일을 잘 알고 계신다. 주께서는 유다에 내리겠다고 이미 예고한 재앙을 취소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께서는 악을 행하는 유다에 재앙을 내리시고 그들의 악행을 돕는 애굽에게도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애굽 사람들은 인간일 뿐 신이 아니다. 그들의 군마가 아무리 많아도 모조리 피조물이며 생명을 창조하는 영이 아니다. 그러므로 온 세계의 창조주인 여호와께서 한번 손을 들어 치시면 유다를 돕겠다고 나선 애굽의 군대와 군마들이 쓰러지고 그 도움을 받는 유다 백성도 쓰러져 그들이 다 함께 멸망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젊은 사자는 한번 먹이를 잡으면 절대로 놓치지 않는다. 아무리 많은 목자들이 몰려와서 쫓더라도 사자는 여전히 으르렁거리며 자기의 먹이를 빼앗기지 않는다. 목자들이 고함을 질러도 사자는 놀라지 않고 목자들이 소동을 일으켜도 겁을 내지 않는다. 이와 같이 온 세계의 주인인 나 여호와도 시온산으로 내려와서 이 언덕 위로 올라오는 모든 원수들과 싸울 것이다. 내가 사자처럼 이 언덕을 지키고 보호하겠다. 또 어미새가 둥지 위로 날면서 새끼를 보호하듯이 세계의 주인인 나 여호와도 그렇게 예루살렘을 보호하겠다. 내가 시온성을 보호하고 해방시키며 그 주민을 모두 지켜 살려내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주께로 돌아오너라. 너희는 주님에게서 너무 멀리 떠났다. 너희는 은과 금으로 온갖 우상들을 만들어 섬기는 죄를 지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그것들을 내버릴 날이 오고 있다. 주께서 말씀하셨다. 앗수르는 전쟁통에 칼에 멸망할 것이다. 사람한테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칼이 앗수르를 집어삼킬 것이다. 앗수르 사람들이 그 칼을 피하여 달아날 것이지만 그들의 젊은 용사들은 끌려가서 강제 노동을 해야만 할 것이다. 그들의 반석이라던 대왕은 놀라서 달아나고 그들의 장군들도 겁에 질려 깃발을 버리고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시온산 위에 불을 펴시고 예루살렘 성중에 난로를 지펴놓으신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32장. 보라, 정의로 나라를 다스릴 왕이 곧 나타날 것이다. 그의 각료들은 법대로 나라의 일을 돌볼 것이다. 그들은 어찌나 백성을 잘 섬기는지 어느 누구나 폭풍을 피하는 곳과 같고 후려치는 폭우 속에서 몸을 가리고 안전하게 쉴 수 있는 곳과 같고 메말라 터진 농경지 사이로 유유히 흐르는 시냇물과 같고 광야에서 헐떡이며 걷다가 만난 바위 그늘과 같을 것이다.
백성을 보살피는 그들의 눈이 어두워지지 않고 억울한 사람들의 호소를 듣는 그들의 귀가 어느 때도 막히지 않을 것이다. 성급한 사람들의 마음이 밝아져서 유익한 것을 깨달으며 숨기고 속이려고 항상 더듬대며 거짓말만 하던 관리들이 솔직하고 분명하게 즉시 대답할 것이다. 그때는 아무도 꼭두각시와 같은 바보를 통치자로 세우지 않을 것이며 흉악한 사기꾼을 존귀한 어른으로 떠받들지 않을 것이다. 어리석은 자의 입에서는 쓸데없는 소리만 나오고 어리석은 자의 마음속에서는 남을 해치는 생각밖에 나오지 않는 법이다. 그가 사람들에게 하는 일은 수치스러운 짓뿐이고 그가 하나님에게 하는 말은 모독하는 말뿐이다. 그는 굶주린 사람을 더욱 굶주리게 하고 목마른 사람에게서 물그릇을 빼앗는다. 사기꾼의 무기는 악이다. 가난한 사람이 옳은 말을 해도 사기꾼들은 음모를 꾸며 거짓말로 비천한 사람들을 망하게 한다. 그러나 고귀한 사람은 고귀한 계획을 세우고 고귀한 일만을 찾아서 한다. 태평무사하게 사는 예루살렘의 여인들아, 너희는 일어나서 내가 외치는 소리를 똑똑히 들어라. 근심 걱정 없이 사는 유다의 처녀들아, 너희는 내가 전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이제 1년만 더 지나면 걱정 없이 사는 너희가 두려워서 벌벌 떨 것이다. 내년에는 포도 수확도 없고 과일을 줍는 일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걱정 없는 여인들은 벌벌 떨고 근심 없는 처녀들은 태산 같은 걱정을 하여라. 너희는 그 고운 옷을 벗어던지고 굵은 베옷을 입고 통곡하여라. 너희는 오곡 백과가 무르익은 들판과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매달린 포도원을 모조리 빼앗겼다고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여라. 내 백성의 농토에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무성하게 자라오르고 쾌락을 누리던 집들이 무너지고 번영과 기쁨으로 들떠있던 성읍들은 폐허가 될 것이다. 왕궁도 빈집이 되어 적막하고 사람이 들끓던 도성도 묘지처럼 고요해질 것이다. 요새와 망대가 서있던 언덕도 영영 폐허가 되어 들노새들이나 거기서 뛰어다니고 양떼들이 풀을 뜯어 먹을 것이다. 마침내 만물을 변화시키는 영을 하나님이 높은 곳에서부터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이다. 그러면 광야가 과수원으로 바뀌고 그 과수원은 삼림처럼 무성해질 것이다. 그때는 하나님의 정의로운 질서가 온 세상에 펼쳐지리라. 광야와 과수원에도 농촌과 도시에도 정의와 질서가 자리 잡을 것이다. 그렇게 정의가 지배하면 평화로운 세상이 되고 누구나 정의를 받들고 지키면 언제까지나 안정과 번영과 평안이 계속될 것이다. 내 백성은 평화로운 땅에서 안전한 주택들을 지어놓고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 것이다. 숲이 우거진 산 언덕마다 푸른 물결이 굽이치고 낮은 언덕마다 평화로운 성읍들이 들어설 것이다. 너희들은 시냇가에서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초원에서 평화스럽게 풀을 뜯길 것이니 너희가 얼마나 행복하겠느냐. 33장. 너 자신은 누구에게 침략당한 적이 없으면서도 항상 다른 나라를 침략하여 폐허로 만들고 너 자신은 누구에게 약탈 한번 당한 일이 없으면서도 끊임없이 다른 민족을 약탈하는 나라여. 네게도 상여 소리가 들려온다. 내가 더 이상 침략할 나라가 없게 되면 너 자신이 침략을 당하여 폐허가 될 것이다. 내가 더 이상 약탈할 나라가 없게 되면 너 자신이 약탈당할 것이다.
주께서 너를 파괴하고 약탈해 가실 것이다. 여호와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우리는 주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있습니다. 주님의 강한 팔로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소서. 우리가 환난당할 때 오셔서 살려내소서. 주께서 한번 호령하시면 민족들이 도주하고 주께서 광풍을 몰고 일어나시면 세계 만민이 티끌처럼 흩어집니다. 그러면 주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메뚜기 떼처럼 달려들어 약탈하고 누리떼처럼 뛰어다니며 전리품을 모을 것이다. 여호와는 하늘 높은 곳에 사시는 분이니 지극히 높고 전능하시다. 높으신 주께서 시온성을 법 질서와 정의로 가득히 채워놓으셨다. 그때는 너희가 항상 안전한 곳에서 살 것이다. 주께서 시온의 주민들을 언제나 지켜주실 것이다. 모든 주민이 주님의 구원을 누리고 누구나 주님을 아는 지혜가 가득할 것이다. 이렇게 여호와를 두려운 줄 알아 그분을 모시고 사는 그들의 믿음이 가장 귀중한 보화가 될 것이다. 앗수르의 장군과 군사적인 타협이 실패로 돌아가자 예루살렘의 용사들이 울부짖으며 길거리를 뛰어다니고 앗수르의 대표자들과 평화협정을 체결하였다고 선언한 예루살렘의 사절단들이 통곡하고 있다. 전국의 도로에 인적이 완전히 끊어졌고 집 밖으로 나가서 돌아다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앗수르의 통치자가 평화조약을 깨뜨리고 협정 문서를 무시하면서 침공하였기 때문이다. 그는 사람 목숨을 하잘것없는 것으로 여길 뿐이다. 산이 갑자기 전란에 휘말려 농경지도 울고 강물도 마르며 레바논의 무성한 삼림도 전란에 병이 들어 누렇게 시들고 사론 평야의 비옥한 농경지도 사막과 같이 메마르고 과수원이 많은 바산지대와 갈멜산 위에서는 나뭇잎이 떨어져서 벌거숭이가 되어버렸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진노하시고 세계 만민에게 심판을 선언하셨다. 이제는 내가 일어서겠다. 이제는 내가 가서 일을 하겠다. 이제는 내 권능을 행사하겠다. 너희가 생각하는 전쟁은 지푸라기와 같은 것이니 거기서 나올 결과는 건불밖에 없다. 그러나 내 진노가 불길같이 번져 건불 같은 너희들을 모조리 태워버리겠다. 산헤립을 따라온 세상의 군대들은 한 줌의 재로 변하고 베어다가 불 속에 넣은 가시덤불과 같이 탈 것이다. 너희 가까운 곳에 있는 민족들아, 내가 한 일의 소문을 들어보아라. 너희 먼 곳에 있는 민족들아, 내 권능을 인정하여라. 그러나 악인들은 시온 산성에서도 두려워 떨고 하나님을 버린 죄인들은 시온 성중에서도 모두 벌벌 떨며 탄식할 것이다. 이 휘도는 불꽃 속에서 도대체 누가 살아남을 수 있으며 이렇게 끊임없이 치솟아오르는 화염 속에서 도대체 누가 견딜 수 있느냐. 오직 모든 일에서 옳은 대로만 행하고 항상 진실한 것을 말하고 다른 사람을 짓눌러서 돈을 벌지 않고 뇌물을 받게 될 경우에 단호히 거절하고 사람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이들에게 협조하지 않고 일체 악한 일에는 눈을 감고 보지도 않는 사람만이 주님과 함께 살 수가 있다. 그런 사람만이 아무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살 수가 있고 시온산성 든든한 반석 밑에서 피난처를 얻을 수 있다. 그런 사람은 끼니를 걱정할 필요가 없고 물도 모자라는 일이 결코 없을 것이다.
언젠가는 찬란하게 예복을 입고 다스리는 왕을 너희가 직접 볼 것이다. 너희가 지금은 바사에서 포로 생활을 하지만 그때는 너희가 드넓은 조국 강산을 직접 눈으로 볼 것이다. 그때는 지난날에 무섭고 괴로웠던 일들이 그저 추억거리가 될 것이다. 그토록 강제 노동을 시키던 압제자들이 지금은 어디에 있는가? 그토록 세금과 공출을 거두어들이고 젊은이들을 군인으로 잡아가던 자들이 지금은 어디에 있는가? 그 지긋지긋한 이 민족을 내가 다시는 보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하는 그 족속, 혀짤배기 소리를 내는 그 파렴치한 족속이 다시는 너희 땅으로 기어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이제 우리가 절기마다 잔치를 벌이는 시온성을 바라보아라. 안전한 평화의 도성 예루살렘. 그곳은 고요한 초원이요. 그곳은 항상 제자리에 처있는 천막과 같다. 이 천막의 말뚝을 다시는 아무도 뽑지 않을 것이고 그 줄 하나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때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어 위대한 정치를 펴실 것이다. 주께서 친히 우리 통치자가 되시고 우리를 직접 인도하실 것이다. 주께서 친히 우리 왕이 되시고 우리를 직접 도우시며 구원하실 것이다. 그때 시온산성은 잔잔한 물가의 사방으로 넓고 깊은 강줄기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성과 똑같을 것이다. 그리하여 그 강물을 타고 침략해 들어오는 적군의 배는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런데도 혹시 어떤 배가 그곳으로 들어오면 밧줄이 저절로 풀어져 내려오고 아무도 돛대를 똑바로 세울 수 없게 되고 다시는 돛도 달 수가 없게 될 것이다. 화물선조차도 그렇게 되어서 시온성의 주민들에게 모조리 약탈을 당할 것이다. 그때는 앞을 못 보는 사람이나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라도 많은 물건을 약탈할 것이다. 그러나 그 땅에 사는 사람은 아무도 불구가 되었다거나 병이 들었다고 탄식하지 않을 것이다. 그 땅에 사는 백성은 모두 죄를 용서받아 더 이상 죄와 병으로 고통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